안녕하세요. 지극정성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지지난 영상에서 그 오 대 보험을 어떻게, 어떤 분들이 가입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좀 제공해 드렸는데요. 그런데 그때 제가 그 어떻게 하는지 이제 사 대 보험 가입하는 사이트를 통해서 또 소개해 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지-, 그 소개해 드리려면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제가 등록할 분이라 딱 인증서를 받아서 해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월요일 수요일날 바쁘고 제가 직접적으로 지금 센터를 운영하고 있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 센터장들이나 이제 제가 요청을 해놨는데 그게 그 저랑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제가 막 월요일 수요일날 강의가 있고 화요일 목요일날 컨설팅 다니고 이제 뭐 좀 애기 때문에 바쁜 시간도 있고 개인 시간도 갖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 뭐 타이밍이 잘 안 맞아가지고 인증 그런 분도 사대보험 취득하면 또 바로 가입하고 해야 되니까 어 그래서 제가 생각이 든 거죠. 왜 굳이 내가 기다리지? 그냥 하는 거 보여드리면 전송만 안 누르면 되는데? <laughs> 이런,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제 동생 주민번호를 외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동생 걸로 어떻게 하는지, 사대보험을 가입을 어떻게 하는지 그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동생이니까 뭐 저한테 신, 저를 신고하진 않겠죠. 네, 신고하면 뭐 어쩔 수 없고. 네, 그러면은 한번 사대보험 사이트를 보면요. 인터넷에 이렇게 네이버에 치시면 사대보험 정보연계센터라고 있거든요. 요거를 사대사회 여기 포인슈어 점 오알 점 케이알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걸 클릭하시면 요렇게 이제 사이트가 떠요. 뜨면 여기 사업장 회원 로그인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인증서를 등록을 한 다음에 인증서로 들어가는 겁니다. 저, 그러니까 제, 제가 이제 사업장 가지고 있는 걸로 한번 등록을 들어가 볼게요. 네. 어, 비밀번호가 오르네. 네. 이렇게 인증서를 로그인해서 들어가시게 되시면 이렇게 그 뜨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사대보험을 가입해야 되지 않습니까? 가입해야 되니까 여기 보시면은 자격취득입니다. 자격취득. 자격취득을 클릭을 하시면 쉬워요. 이거 뭐 어렵지 않으세요. 언제 가입하고 언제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이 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자격취득을 누르게 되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화면이. 뭐 삼십 인 이상 일자리 안정자금, 일자리 안정자금 대상자는 이 기본 시급에서 백이십 퍼센트고 월급은 이백십구만 원 이하인 분이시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지금 이제 사업장 관리번호가 오공칠팔칠 어쩌고저쩌고 사업장 명칭 이렇게 되는데, 사업장 관리번호를 처음에 그 성립신고를 하셔야 되는데, 이때는 그 사대보험을 다 가입할 분을 신청을 하시면 사업장 관리번호를 부과를 해줍니다. 네, 그러니까 처음 가입할 분이 있으셔야지 사업장 관리번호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네, 제가 키우고 있는데 글자를, 네, 여기 사업장 관리번호 보이시죠? 네, 사업장 관리번호 보이시죠? 그렇게 해야지 가입하실 수가 있고요. 가입은 한꺼번에 뭐 다섯 명도 가능하시고 여러 명 가능하신데, 이제 우선은 가입하는 건 보여드릴게요. 자, 주민번호를 치십니다. 제 동생 주민번호가 팔월, 이월 이십이일, 음, 제 형제라서 그런지 뒷자리만 틀려가지고 생일만 하고 있으면 뭐 어렵지가 않아서, 네, 팔월, 오월, 이월 이십이일이니까, 네, 제 동생 이름은 김종현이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뭐 자격 취득일이 예를 들어서 지금 시월 육일이지 않습니까? 뭐 시월 일일이다. 그러면 시월 일일로 해볼게요. 네, 가입자가 시월 일일날 자격 취득을 한다. 뭐 월 소득액이신데 한번 우리가 뭐 기본적으로 시급을 대체로 만 천 원, 만 천이백 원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음, 한번 그 해보죠. 아, 얼마를 드려볼까? 제 동생을. 자, 제 계산기에다가 만 천이백 원 곱하기 한 뭐 이제 이십 일이시면은 세 시간씩 이십 일 육십 시간이시니까 뭐 이십삼 일 했다고 해볼까요? 칠십이 시간? 그냥 팔십만 육천사백 원이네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월소득에 팔십만 육천사백 원이면 사실 이게 그 원칙적으로는 팔십만 육천사백 원을 신고하시는 게 맞는데, 어떤 달은 뭐 어떤 달은 그렇잖아요. 저희 일이란 게 어떤 달은 팔십만 육천사백 원 이십삼 일 하셔가지고 이십, 그런데 다음 달은 또 이십이 일 하셨어. 그 다음 달은 또 이십일 일을 하셨어. 그러면은 매달 뭐 팔십만 육천사백 원 또 금액이 달라지시잖아요. 매달. 이해가 되시죠? 매달 달라지시니까 저는 그냥 이렇게 그냥 뭐 많이 하신 날에 팔십만 육천사백 원이다 그러면 그냥 팔십만 원으로 끊어서 신고를 합니다. 네, 그렇게 제가 좀 교육을 하고요. 팔십만 원입니다 라고 이제 신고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국민연금은 육십 세 이상이 안 되시면 제가 가입하라고 했죠. 그래서 가입을 하면 자격 취득 비율을 이 돋보기를 누르면 이분은 이제 최초 취득이 되죠. 당연하게 취득해야 되는 분. 그러면 요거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건강보험도 취득 누르고 당연히 취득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취득 기호, 취득 보면 최초로 이제 취득하는 거죠. 그러면 최초로 취득 누르고 선택하시고, 나머지 보면은 이해되시죠? 나머지 취득일이랑 소득 월액은 위에 클릭했던 부분이 자동으로 뜹니다. 그 다음 고용보험도 가입을 해야 되죠. 고용보험도 직종, 이렇게 누-, 직종 돋보기 치면, 어, 자, 우리가 돌봄 해볼까요? 돌봄, 돌봄 서비스 종사자, 그죠? 여기 명칭 돌봄 했더니 돌봄 서비스 종사자로 뜨죠? 요양보호사 선생님은 돌봄 서비스 종사자로 클릭을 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소정 근로시간이 이제 한 주에 세 시간씩 오 일이시니까 대부분 십오 시간. 네, 그리고 계약직 여부는 이제 일 년직 계약직 여부시니까 계약직으로 표시를 하시고, 뭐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음, 저희는 어, 대체로 계약직 여부는 아니라고 표시를 하고 진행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은 어떤 데서 참 이게 애매한 게 그, 참 어, 아, 이런 얘기 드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는데, 대체로 뭐, 그, 요양사 선생님께서 이제 실업급여를 나중에 고용보험을 들은 이유 자체가 나중에 이게 일자리가 어르신이 돌아가시거나 뭐 끊기시게 되시거나 이러면은 이제 계약이 종료가 되시잖아요. 계약이 종료가 되면은 뭐 사실 실업급여를 받으시려면 두 가지 형태로 받을 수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강제퇴사가 당하거나 두 번째는 이제 그 계약 종료가 되셔야 되세요. 그래서 계약 종료라는 거는 이제 계약직인 거잖아요. 그래서 계약직인데 계약 종료 연월일을 사실 어르신 끊기는 날짜로 다 처리를 좀 해줍니다. 센터의 입장에서는 실업급여를 받으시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강제퇴사는 잘 못 시킵니다. 왜냐면 강제퇴사를 해버리면 이제 일자리 안정자금 여기 신청하시겠습니까? 이 부분 있잖아요. 얼마 되지도 않긴 하지만 일자리 안정자금이 끊기게 되세요. 센터 운영도 힘들어 죽겠는데. 그러면, 그러면 센터장님 원래 받으시던 안정자금이 끊기시면 슬프잖아요. 그러니까 대배체로 계약 종료로 끊기는데, 계약 종료를 그 고용노동부 이직확인서에 쓸 때 계약 종료로 해가지고 이제 처리를 해줄 때 참, 네, 계약 날짜를 쓰는 게 굉장히 애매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시장과 공단에서 요-, 요구하는 이런 그 업무와 저희 방문요양의 시간, 시간제 일하면서 근로자로 인정되는 월급제가 아닌 시간제인데 근로자로 인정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좀 딱 맞추는 게 힘든 상황들이 있어요. 이건 제가 뭐 노무 전문가가 아니라서 좀 이제 뭐 부족한 부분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노무 전문가들이 본다면, 근데 그러니까 제, 저희는 좀 그렇게 처리하는 것 같아요. 우선은 그 지금처럼 계약직 여부를 아니오로 했다가 나중에 이분이 실업급여가 신청하거나 하게 되면은 계약 종료로 해놓고, 네, 아, 그, 이제, 그, 끊기는, 수-, 끊기는 이유를 이제 회사에서 강제 퇴사가 아닌 이제 계약 종료로 처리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계약 종료면 계약직이시잖아요. 네, 네, 좀 그런 부분이 있다. 네, 만약에 제가 한번 노무 전문가도 한번 모실 생각이시니까요. 네, 그런 부분은 제가 다음에 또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산재 부분도 표시를 하시고요. 그 다음 열다섯 시간, 뭐 계약직 여부 아니요, 뭐 직종, 그 다음 취득이 되셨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저장을 누르시면 되세요. 네, 저장. 자격취 누르신 겁니다. 그리고 저장을 누르시면 되시고, 저장을 누른 다음에 일자리 안정자금 요건이 나오는데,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 뭐 하지 마셔라, 이렇게 쭉 이게 문제가 이렇게 된다. 만 사백칠십 원 초과하는 근로자는 안 된다. 뭐 전년도 고통수준, 네, 이게 그 그렇습니다. 참 지원 제외, 대-, 지원 제외 근로자 뭐 이렇게 하는데 그 이거를 알고 계속 버튼을 클릭을, 클릭을 하는데요. 사실 방문요양센터에서 시급을 그 만, 네, 일자리 안정 그 자금을 타시기 위해서는 백이십 퍼센트 정도만 그 안정자금을 제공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근데 대체로 백이십 퍼센트라고 하면 제 방문요양 시급이 만 천 원, 만 천이백 원이 되시는데 만 오백 원이 지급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일자리 안정자금 시급 신청하실 때는 대부분 만 사백칠십 원이니까 이제 이분에 대해서 지금 뭐 월 평균이 아니라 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오른쪽에 월급 시급 돼 있는데 여기, 여기를 이제 급여 지급 형태를 시간급으로 가면서 만 오백 원으로 이렇게 신청을 해서 네, 이렇게 쭉 작성해서 저장 누르고 신청을 합니다. 저장을 누르고 네, 네, 이렇게 해서 신청을 합니다. 안정자금을. 예, 백이십 퍼센트 넘기지 않기, 않기 위해서. 근데 실질적으로는 그 만, 선, 이 현장에서는 만 천 원, 만 천이백 원 정도가 시급으로 좀 가고 있거든요. 아니면 만 천오백 원도, 만 이천 원도 하고 있고. 그러면 원래 그렇게 시급이 나가면 안정자금을 신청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근데 이렇게 신고를 하고 안정자금을 받는, 받습니다. 대부분의 기관들이. 근데 그걸 좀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이런 것도 좀 노무 전문가랑 한번 모시면서 말씀 한번 나눠봐도 좋을 건데요. 제가 이렇게 퀘스천을 계속 궁금하시죠? 이렇게 궁금해하는 게 제가 약속을 해놨습니다. 제가 앞에 영상에 그 모셨던 그 최기호 세무사님을 모시고 십칠 일 날 이제 완전 장편으로 그 강의안을 진행하기로 약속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런 지금 시장과 어떻게 보면 되게 애매한 부분을 법적으로 좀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이런 것들도 제가 지금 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런 게 좀, 아, 좀 행태가 이렇습니다. 행태가 좀 만 오백 원, 네, 으로 신고를 한다 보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저장을 누르면은 이제 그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데, 넘어가는데요. 이 넘어갈 때, 자, 요렇게 돼가지고, 자, 팔십만 원이고 국민, 이제 보-, 건강보험, 그 다음에 고용, 산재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혹시 뭐 피부양자 있습니까? 피부양자는 그분 이 저희 선생님 외에 플러스로 좀 더 넣으실 분 있나요? 하고 나서 전송 누르시면은, 전송을 누르시면 안 되겠죠. 이건 <laughs> 지금 뜨는 게 아니니까. 전송을 누르면 공단으로 접수가 되는 겁니다. 네, 접수가 되셔가지고 이, 이 기관들이 이제 국민, 건강, 고용, 산재가 한꺼번에 처리를 해줘요. 네.
됐습니다. 어떠십니까? 뭐 그 프로그램 이용은 좀 어렵지 않으시죠? 근데 참 저도 그 저희가 아직 저가 확실히 말씀드린 건 노무 전문가는 아니라서 어떻게 솔루션을 제공한다는 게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했을 때 그 백이십 퍼센트 넘기면 안 되니까 만 사백칠십 원이라는 거예요. 근데 뭐 대체로 만 오백 원 정도 최저 안정시급 시급을 쓴다, 만 오백 원 정도로 신청을 한다, 이런 부분하고, 그러니까 아까 계약직 여부도 사실 계약직인데 그렇게 보면은 그 계약 날짜를 종료일자를 기입을 해놓으면 나중에 고용보험 처리해서 이분이 갑자기 이제 어르신을 모시다가 끊기게 되면 그걸 대부분 센터 입장에서 계약 종료일로 처리를 해주거든요. 고용노동부에 신고를 할 때. 그렇게 되면 계약 종료일자가 기입이 되니까 혹시 문제 소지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이제 네, 계약직이 아님으로 우선 신청했다가 또 고용노동부에서는 그 신청할 때 또 계약 종료를 하고, 이런 게 사실 처음에 신고했다랑 안 되는 부분이 안, 안, 안 됐던 부분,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시장 현황과 이 어떻게 공단 입장과 센터 입장은 좀 다른 부분이 있다는 거를 이해를 좀 뭐, 아, 제 얘기 듣고, 아, 틀리네 맞나 이런 것보다는, 아, 좀 그런 부분이 애매할 수 있네, 이 정도를 이제 깨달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솔루션도 제가 제 노무 변호사나 이제 저희 이제 세무 전문가나 이런 부분을 모셔서 좀 풀어보려고 하거든요. 네. <laughs> 그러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네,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네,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